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이츄입니다. 어, 오늘은 큐앤에이랑 이벤트 결과 영상으로 돌아왔고요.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laughs> 잘 다시는지 몰랐어요, 사실. <laughs> 어, 엄청나게 많은 질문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질문 추리느라고 조금 고생 좀 했네요. 고생 좀 했고, 앞으로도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댓글 좀 많이 달아서 저랑 소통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 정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두 가지를 했어야 됐었잖아요. 커뮤니티에 질문 달아주기, 그 다음에 어머 이게 남았나요? <laughs> 이게 왜 남았지? 어, 아무튼 영상 속 숫자 세 개를 더해서 메일로 보내주기 였잖아요. 음. 영상 속 세 개의 숫자는 구십사, 오, 이십삼 해서 정답은 백이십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벤트 당첨 결과는 언제 말씀해 주실 거냐 라고 궁금하신 분 계시죠? 근데 이것도 재미없게 할 수 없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명단을 띄워드릴 테니까 명단에서 자기 번호를 확인하시고 큐앤에이 중간중간에 랜덤으로 번호 두 개가 뜹니다. 그러면은 그 해당하는 번호에 두 분이 당첨이신 거예요. 요번에 되게 많이 신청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도 모든 분들 다 챙겨드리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랄게요. 일단은 제가 여기 컴퓨터 화면에 조금 정리를 해서 음, 써봤는데요. 빠르게 공통질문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나이 몇 살인가요? 저는 스물일곱 살 구십사 년생 개띠입니다. 그 다음 혈액형. 혈액형은 B형입니다. 현이츄의 뜻. 어, 이거를 은근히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초반에 영상 올릴 때부터 왜 현이츄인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궁금해하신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캐릭터 중에 에비추라고 있어요. 여기 옆에 띄워드리겠지만 에비추랑 굉장히 닮았고 제 이름에 현이라는 그 이름 안에 들어가는데 그래서 현이와 에비추를 합쳐서 현이추가 되었습니다. 네, 별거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유튜브 시작 계기. 유튜브 시작 계기가 저랑 같이 이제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랑 소-, 소통도 하고, 어, 같이 이제 의지를 갖고 빼나가고 싶다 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변 사람들의 관심 부담스럽진 않았는지. 어, yes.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않아요. 왜냐면 <laughs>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예. 제 친구들은 제 유튜브 안 보고요. 네. 새로운 컨텐츠 다이어트 계획, 올해 계획. 일단은 새로운 컨텐츠, 제가 깜빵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을 했죠. 어, 그러고 다이어트 계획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다이어트 계획. 일단은 몸을 보시면은 빼야 하는 몸이에요. 일단 빼야 하는 몸이기 때문에 어, 몇 킬로까지 빼겠다, 이게 사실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저희 그 엄마 아들 피디님이 정해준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거든요. 근데 사실 육십 킬로그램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육십 킬로그램까지는 사실 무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어, 한 칠십오 킬로그램까지만 빼도 만족을 합니다. 음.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 어, 좋아하는 음식은요, 탄수화물 그냥 다 좋아해요. 한식, 한식 종류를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회도 좋아합니다. 어, 회도 좋아하고, 그리고 싫어하는 음식은, 싫어하는 음식이 있어야 되나요? <laughs> 네, 싫어하는 음식은 없고요. <laughs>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다이어트 중에 가장 효과 본 다이어트. 어, 가장 효과 본 다이어트는 제가 한 달 동안 걷기 한 시간이랑 줄넘기 삼천 번을 했었던 바야흐로, 어, 고등학교 때, 그때 한 달에 십오 킬로그램를 뺐었습니다. 어, 그때 가장 효과를 많이 봤었죠. 구독자 애칭. 구독자 애칭은 제가 일단은 지금 구독자 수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좀 듣기 싫으신가요? 여러분, 여러분. 아무튼 당분간은 여러분으로 소통을 하고, 음, 구독자가 한 오천 명 정도 되면은 애칭을 정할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천 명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하던 일을 굉장히 궁금해 하셨어요. 제가 하던 일은 이제 사무직이기는 한데 저는 생산관리랑 영업관리를 맡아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영업관리 일을 하다 보니까 거래처랑 소통하는 일도 많았고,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조금 빠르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직업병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제가 거래처를 많이 대응을 하고, 그리고 생산관리 쪽이어서 이제 생산부랑 그 영업부랑 같이 조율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말이 자동적으로 많아지고 일이 많으니까 말이 빨라지고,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일을 했었습니다. 어. 퇴사 이유, 어, 퇴사 이유는 건강상의 이유가 조금 있어요. 왜냐면 제가 계속 앉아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제가 일이랑 유튜브랑 같이 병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일 끝나고 집에 와서 거의 유튜브 편집을 막 초반에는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새벽에 잠드는 일이 많았는데 그러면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씩 계속 앉아있는 업무를 했었던 거죠. 퇴사를 하고 조금 나의 시간을 갖자라는 생각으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런 댓글이 정말 내가 유튜브 하는데 도움이 된다. 어, 저는 그냥 그 어떤 댓글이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일단 굉장히 힘이 돼요. 굉장히 힘이 되고, 뭐 같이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더 좋아요. 이런 댓글도 전 너무 좋고, 뭐, 네, 그래요. <laughs> 그냥 댓글 달아주시는 게 너무, 댓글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최저 몸무게, 최고 몸무게. 아, 저의 최저 몸무게는 이 점 팔 킬로그램요. 저 이 점 팔 킬로그램에 태어났고요. 그 다음에 최고 몸무게는 백십이었나? 백십 몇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백십칠이었나? 오, 너무 놀라셨죠? 너무 큰 숫자에. <laughs> 아무튼 최고 몸무게는 백십칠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화장품 뭐 쓰는지, 피부관리 비법, 눈썹 문신에 대해서 궁금하고 평상시 관리법. 아, 일단 먼저 그 말씀을 드리자면 저 이거 눈썹 문신한 게 아니라 저희 가족이 이렇게 다 눈썹이 진해요. 아이고, 눈화장이 번졌네. 음. 이렇게 다 눈썹이 짙고 진해요. 문신을 한 게 아니라 자연이에요, 자연. 어. 그리고 기초 화장품, 그 제가 오가나셀 그 홍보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근데 사실 여러분이 그, 그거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제품이 좋지 않으면 홍보를 안 합니다. 어. 그래서 그거 쓰, 요즘에는 그거 쓰면서, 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래서 그 어디 거더라? 어디 거지? 아무튼 어디 거 스킨이랑 이제 오가네셀 세럼이랑 크림이랑 같이 쓰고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정보 띄워드릴게요. 어. 그리고 식욕 돋을 때 자제 방법, 맛있는 음식 참는 법 궁금해요. 아, 식욕 돋을 때 자제 방법. 그 저도 몰라요. <laughs> 그 저도 모르, 몰라가지고 지금, 네. 그 다음에 이제 공통 질문은 끝났고요. 그 다음부터는, 어, 이제 몇 개 질문을 같이, 어, 해드리려고 해요. 도경님께서 옷 고르는 팁, 중요하게 보거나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그리고 립 정보랑 취미가 궁금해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옷 고르는 팁은 일단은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안 맞을 것 같은 옷은 안 사요. 음.
예쁜 옷을 먼저 보고 사이즈를 보는 게 아니라 사이즈를 먼저 봐야 돼요. <laughs> 왜냐면 기껏 골랐는데 사이즈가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이즈를 먼저 봐주고, 음, 옷을 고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물어보셨는데 이 보이실란나? 저는 요렇게 좀 캐주얼하게 입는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어. 그 다음에 립 정보, 립 이거, 이거, 이거 뭐더라? 아무튼 뭐 두 개 섞었어요. 그 이것도 띄워드릴게요. <laughs> 어. 그리고 취미는 취미. 요즘 취미는 취미라기보다는 요즘에 하는 거는 그냥 조금 편집에 신경을 쓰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편집했던 사람도 아니고 독학으로 편집을 하려고 하니까, 어, 많이 어렵네요. <laughs> 나연님이 짜장 짬뽕. 아, 왜 이런 질문을 <laughs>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짬짝. 물냉, 비냉. 아, 이건 물냉이죠. 음, 이건 물냉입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콜라. 그리고 부먹, 찍먹. 다 먹. 저는 다 먹습니다. 부먹도 해먹고 찍먹도 <laughs> 합니다. 어. 아무튼 요렇게 오늘은 큐앤에이를 진행을 해봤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두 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메일로 그 뭐지? 메일로 저 당첨됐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그 두 분한테 연락 제가 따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그러면 안녕!